깜찍한 유아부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 모세 할아버지가 말씀해 주신 것처럼 따라 따라 말씀을 따라 잘 살았나요? 네, 좋아요. 그러면 오늘도 재밌는 말씀 들으러 가볼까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파란 하늘 상쾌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넓은 들판 뛰어봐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하나님이 아름답게 만드셨죠. 감사해요. 나는 매일매일 감사해요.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조그마한 개미들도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커다란 코끼리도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작은 것도 감사해요. 큰 것도 감사해요. 나는 모든 것에 감사해요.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한 주 동안 잘 지내고 오늘 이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시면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벌써 2022년 2월입니다. 나아질 듯 나아지지 않는 이 상황 속에서 우리 유아부 친구들과 부모님들이 아프지 않고 건강하도록 지켜주시고 지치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현장에서 예배드리지 못하더라도 현장 예배와 동일한 은혜를 부어주셔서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믿음의 자녀로 한 뼘 더 성장할 수 있기를 소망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과 우리 유아부 선생님들과도 함께 해주셔서 각자의 상황 속에서 항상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마치는 시간까지 함께 해주심을 믿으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 제목은 안 돼! 부자 청년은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오늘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9장 20절, 21절 말씀. 우리 친구들 모두 성경책 준비됐나요? 네, 좋아요. 그러면 전도사님이 성경을 읽어볼게요. 그 청년이 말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을 지금까지 다 지켜왔습니다. 그 밖에 제게 부족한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만일 내가 완전해지길 원한다면 가서 내 가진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어라. 그러면 하늘에서 보물을 얻게 될 것이다. 그런 후에 나를 따르라. 하나님의 말씀. 아멘. 저기 사탕을 아주 아주 많이 가진 부자 청년이 있어요. 나는 예배도 멋지게 드리는 사탕 부자 청년이지. 부자 청년은 예수님에게 찾아가서 물어봤어요. 예수님, 예수님, 저도 영원한 생명을 얻고 싶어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부자 청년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잘 들어야 해. 거짓말 안 되고, 엄마 아빠 말 잘 들어야 하고, 옆에 있는 친구도 사랑해야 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지켜 행해야 한단다.
부자 청년은 그 말을 듣고서는 어깨를 으쓱으쓱이며 말했어요. 그래요? 저는 다 잘했는걸요? 예수님께서 부자 청년을 바라보시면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니 너가 사탕보다 나를 더 사랑하니? 그렇다면 사탕이 없는 친구들에게 너가 가진 사탕을 나누어 줄 수 있겠니? 예수님의 말씀을 듣자 청년은 시무룩해졌어요. 나는 사탕이 너무 좋은데 이 사탕을 다 나누어 주면 어떡하지? 그러고는 걱정하며 터벅터벅터벅 집으로 돌아갔어요. 예수님 옆에 있던 제자가 예수님께 여쭤봤어요. 예수님, 예수님, 그러면 누가 진정으로 말씀을 따라서 살 수 있나요? 사람의 노력으로는 할 수 없단다. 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가능하단다. 네, 맞아요. 부자 청년은 예배를 열심히 드리는 사람이었지만 예수님보다 사탕을 더 사랑했죠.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지 못했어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나요? 장난감, 사탕 아니라고요? 예수님을 최고로 사랑한다고요? 네, 좋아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사랑하는 예수님이 좋아하는 장난감을 옆 친구와 함께 가지고 놀 수 있겠니? 하고 말씀하시면 순종할 수 있나요? 네, 좋아요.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예배를 열심히 드리면서 예수님을 최고로 사랑하는 멋진 어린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살아가는 멋진 어린이가 되어요.
자, 오늘 활동은 말씀 무지개 색깔입니다. 오늘 부모님들은 아이가 색깔을 구별할 줄 안다면 이 폼폼이 색깔과 이 무지개 색깔을 맞춰서 붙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아이가 아직 색깔을 구별하는 것을 좀 어려워한다 하시면은 아이가 붙이고 싶어하는 곳에 폼폼이를 마음껏 붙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전도사님과 함께 무지개를 완성해 볼까요? 자, 우선은 테이프를 이렇게 뜯어서 돌돌 말아서 준비해 줍시다. 테이프를 돌돌 말아서 준비를 해줄게요. 자, 둘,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셋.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자, 여기 테이프가 완성됐고요. 자, 전도사님 한번 붙여볼게요. 색깔에 맞춰서. 자, 빨간색 폼폼이는 어디로 들어가야 될까? 자, 빨간색 폼폼이 똑같은 색깔 맞춰봅시다. 짠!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짠! 이렇게 색깔 무지개 완성! 여기 만져보면은 촉감도 굉장히 부드럽고 그리고 땡글땡글하니 굉장히 재밌어요. 친구들 말씀 무지개 보면서 하나님 말씀 듣는 것을 꼭꼭 기억해봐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